안녕하세요, 고베드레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2월식으로 22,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와이퍼 히팅 옵션이 적용되었습니다. 트어링 리모컨과 패드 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2,849km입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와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캐노라마 솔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